옌 원이에요. 만일에 달러 엔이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원 달러도 백삼십이 내려오겠죠. 내려오는데 만일에 옌 내려가는 속도를 원 달러가 못 따라가면 그러면 원엔이 숫자가 커지겠죠. 분명히 원화가 못 따라 내려갈 것 같아요.
네네네.
왜냐면 그동안 원화가 너무 강했거든.
네네.
못 따라 내려갈 것 같으니까 옌 원을 사면 벌 것 같아요.
음. 네. 우리 김 대표님께서 요즘에 아까 말씀하셨지 화는 잘 맞춰 이렇게 하는 게 <laughs> 예를 들으신 게 아니라 아마 정말 그러신 것 같은데 딱 엔이 투자할 때이다 라고 최근에 얘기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제가 한 일주일 전부터 그런 생각이 계속 드는 게 옌이 너무 싸 보입니다.
네.
예. 뭐 엔인가요? 옌인가요?
그건 뭐 사람 음.
제가 옌이라고 했더니 가끔 방송에서 엔이라고 자꾸 얘기하셔서, 근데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다 옌이라고는 하긴 합니다.
예, 예, 예.
우리나라에서 엔이라고 하는지는 뭐, 그 일본에서 엔이라고 하는지 옌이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옌이요.
네. 네, 네.
옌이 너무 싸 보여요.
네.
너무 많이 빠졌어요.
음.
뭐 저보다 잘 아시잖아요. 달러 옌으로 보면은 삼십삼 년 만에 그거고,
네. 그 유로화도 역사적인 저점까지 그 사십몇 년 만인가 역사적 저점 근처까지 왔어요.
야, 유로는 한 십, 예, 유로도 그렇고, 뭐 스위스 프랑하고는 역사적인 거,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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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로가 한 십오 년, 원엔도 십오 년 정도 됐어요.
네. 아, 역사적인 거고. 아, 십육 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옌이 너무 싸요.
네.
이유는 너무 간단하죠. 뭐 지난 한 십 년 동안 이자율을 뭐 지금도 네거티브잖아요.
음. 네.
이자율이 네거티브라는 건 사실 내가 돈을 빌려주고 이자도 내가 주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이거를 지금 십 년 동안 하고 있으니까, 오랫동안 하고 있고 하니까 이자율이 이제 워낙 낮고, 그리고 특히 최근에 미국이 이자율을 올릴 때 거의 영 퍼센트에서 오 점 오까지 올릴 때 하나도 안 올렸잖아요.
네. 음. 음. 하나도, 예, 하나도 안 올렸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차이가 났으니까 그렇게 벌어지는 게 당연하고, 유럽도 올렸고 뭐 한국도 올렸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엔화가 그동안 약세가 된, 되어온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자율이거든요.
음. 네. 음. 음. 네네.
근데 제가 첫 번째 주는 생각은 어쨌거나 최근에 한 이, 삼 주 동안 페드가 더 이상 안 올릴 것 같잖아요.
아니, 뭐, 오늘 뭐, 저기, 월러 이사가 이 정도 금리면 꽤 높은 금리고, 이제 분위기 보니까 이제 잘 돌아가는 것 같아.
네.
이런 얘기를 하고 금리 인하 얘기까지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 눈치로는, 그러니까 이런 이제 예측에 관련된 얘기는 뭐 얼마든지 틀려도 상관없기 때문에 그냥 얘기하는 건데 끝난 것 같아요.
네. 네.
이 정도면.
음, 음. 네.
끝났다고 보면 사실 큰 틀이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변했을 때 저는 이게 야, 이게 큰 게 바뀐 거야?
그렇죠.
작은 게 바뀐 거야? 이런 게 보는 게 좀 중요한데 제 생각에는 좀 큰 게 바뀌었어요.
음. 네. 네.
그동안에도 Good news가 good news고 good news가 배드 뉴스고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좋으면, 야, 경제가 좋으면 주가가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런데 야, 미국 경제가 좋으면 이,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되니까 이자를 더 올리게 될 거야. 이자를 더 올리게 되면 주식을 사는 기회비용이 높으니까 주식은 내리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제 good news가 배드 뉴스가 됐잖아요.
네. 네.
한동안 good news가 배드 뉴스였다가 중간에 헷갈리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결국 시장에서 좀 정리가 되는 게 편하거든요.
음. 네. 네.
불확실성이 없어야 되는데 굉장히 큰 불확실성이 좀 없어진 것 같아요.
음. 네.
Fed가 금리를 끝도 없이 올리는 거. 오 점 오가 끝이 아니라 육 점 오, 칠 점 오 이렇게 올리는 리스크가 사실은 사라졌어요.
음. 네네.
언제 내리느냐? 언젠가 내리겠죠. 지금 삼월 아니면 오월이잖아요.
네. 네네.
오월이었던 게 어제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삼월로 약간 좀 땡겨졌더라고.
음. 네. 그리고 뭐 유월 달 칠월이면 세 번 내린다 뭐 이러고 있습니다.
네, 뭐 그러고 있으니까 이제 인하 쪽으로 가니까 난 인하가 언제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이제는 꺾이는구나.
네. 네.
그러면 옌 이자율은 가만히 있는데 달러 이자율이 이렇게 높았던 게 계속 벌어지던 게 어, 이게 이제 줄어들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렇죠.
어쨌거나.
음.
그 다음에 사실 옌도 이자율을 약간 올릴 것 같아요. 내년 되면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네.
뭐 맞는지 틀리는지 모르겠지만.
네. 니혼게이자이에서 오늘 그 얘기했습니다.
예.
네.
그리고 포워드 커브가 약간 올리는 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으면 좀 줄어들기 시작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옌이 그동안 가장 약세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에 큰 변화가 온 것이 아니냐.
음.
테크니컬한 레벨도 백오십, 뭐 유로 옌으로 보면은 백육십, 원, 원엔으로 보면은 구백 이런, 이런 선들을 약간 넘어서 있을 뿐만 아니라 이자율에서 이제 뭔가 꺾인 거 아니냐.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본이 은근히 좋아요.
니케이가 거의 사상 최고치 갔어요.
그리고 그냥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그 칠천오백쯤 했어요.
네.
니케이가. 뭐 보여주시겠지만 지금 삼만 삼천인가 사천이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그거 네 배가 돼야 돼요. 십 년에 네 배 되면 엄청 된 거예요.
네.
사실은 뭐, 뭐 주식이 뭐, 뭐 몇 달 사이 열 배 되는 것도 있지만 지수가, 한 나라의 지수가 십 년 동안 네 배가 되면 많이 된 거예요.
네네. 네. 네. 우리나라 이천이 팔천 된 거니까.
그렇죠. 그렇게 이거 딱 맞네요.
<laughs>
삼천이 만 이천 된 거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실 많이 된 거예요.
네.
많이 된 거고 우리가 일본을 조금 underestimate 하는 게 일본이 좀 답답하고 뭐, 뭐 디지털화도 안 되고 했지만 일본은 일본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네.
뭐 근면하잖아요, 사실.
네.
뭐 근면하고 또 제조업에서는 전통의 강자잖아요.
재료, 재료 쪽에서도 기초공학과 기초 재료가 워낙 강하죠.
네. 이, 예. 그리고 뭐 반도체나 아이티에서 약간 밀렸는데 최근에 그쪽에 투자가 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일본이 그런 쪽에서 좋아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국제적인 자금도 지금 아시아에 있는 자금은 중국 자금들이 일본으로 사실 많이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이 보여요.
네네.
통계에서 보면.
최근에 이제 중국은 직접 투자가 유출입니다.
유출되고 일본으로 많이 들어가니까.
네. 네.
그렇다고 보면 일본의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면 달러를 팔아서 옌을 살 거잖아요.
네.
그러면 옌이 약세가 되려면 이 숫자가 백오십이, 백육십, 백칠십 올라가야 되는데 팔자가 계속 나오면 아무래도 반대쪽으로 가는 거니까.
음. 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자율에서 변화가 큰 변화가 있었고, 그러니까 이렇게 구렁을 넘어가는 이런 걸 하나가 있었고, 두 번째는 일본이 계속적으로 괜찮고, 그리고 최근에 괜찮지만 그래도 자금이 많이 들어가진 않았는데 요번에는 이제 네트로 들어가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단기적으로는 뭐, 어, 비오제이 개입, 일본은행이 개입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 yen 캐리 트레이드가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하면 아 뜨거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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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일주일. 네네.
yen 캐리 트레이드는 기본적으로 옌을 부채를 해서 뭔가를 하는 거니까 환율이 가만히 있으면 그 이자율 차이가 남는 거고, 환율이 그러니까 백오십이, 백육십, 백칠십 되면 더 좋은 거죠.
음, 음. 네. 음. 먹는 거죠. 네.
그런데 이게 내려가면 손해가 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려가기 시작하면 yen 캐리 트레이드는 그야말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트레이드이기 때문에 조금씩 내려가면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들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이거 좀 내려갈 수도 있으면 좀 멈췄다가 해야지 하는 사람이 사실 나오거든요.
네. 음.
그런 쪽에서 좀 나오고, 일본이 사실은 스위스하고 같이 안전자산의 나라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 십 년 전부터 그 얘기가 완전히 없어진 게 환율이 올라가니까 안전자산이 되려면 어, 그 나라의 크레딧이 괜찮아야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어, 유동성이 괜찮아야 되고 이자율이 안정돼야 되고 환율이 안정돼야 돼요.
네. 네. 변동성이 없어야 되겠죠.
예.
네.
그런데 일본은 사실 아직도 이 세 가지는 다 가지고 있어요.
음.
크레딧도 괜찮고 유동성도 좋고 이자율도 안정돼 있죠.
음. 네.
빵프로니까 <laughs> 안정돼 있거든요.
네. 네.
높을 필요는 없어요.
네. 네.
안정만 되면 되거든요.
네.
그런데 환율이 그동안 올라왔기 때문에 그 지위가 없어졌는데, 만일에 일본이 여기서 백사십오, 뭐 백오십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일본은 사실 뭐 굉장히 안전 국가가 맞아요.
음. 음.
안전자산이 맞기 때문에 다시 안전자산으로 돌아오면 안전자산이 뭐예요?
음.
옌을 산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하고 방향이 반대예요.
음.
그래서 이 정도면은, 야, 이 정도면 좀 돌아서는 거 아니냐 하는 게 내 생각이고, 상대적으로 하면 이제 달러에 대해서도 조금 강세가 될 것 같고, 유로에 대해서도 강세가 될 것 같고, 원화에 대해서도 강세가 될 거는 같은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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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상대적으로 보면 유럽은 보면 유로는 이제 달러가 어느 정도 강세가 되면 이제 달러가 달러 옌으로 보면 내려가잖아요.
네. 네.
그럼 달러가 조금 이제 달러가 약세가 되는 거죠.
네.
옌이 강세가 되고 달러가 약세가 되면 유로가 강세가 돼야 되는데 저는 유로 쪽은 그렇게 좀 강하게 안 보는 게 지금 달러가 유로에 대해서 약세가 되려면 달러 인덱스가 숫자가 내려오려면 기본적으로 아 미국의 이자율이 더 이상 안 올리니까 유럽이 이자율이 가만히 있고 미국 이자율이 내려오니까 아 유로를 더 사야지 그래갖고 유로가 강세가 돼야 되는데 유럽이 약하기 때문에 달러 이자율 내리면 제가 보기엔 따라 내릴 거예요.
음, 음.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뭐 이- 일찌감 더 올릴 거라고 처음에 얘기하다가 아, 미국이 멈추니까 아 이제 없다.
네. 예. 예. 아, 예, 못 올릴 거예요.
경기가 너무 나쁘다. 뭐 이렇게 하면서 끊었죠.
그리고 예, 약하잖아요.
네.
약하니까 원래도 유럽이 아직도 시끄러우니까 제가 지금 포워드 커브는 그렇게 많이 내리는 걸로 안 돼 있지만 못 버티고 저는 유럽은 잘 못 믿겠어요. 이 인간들 따라 내릴 것 같아요.
어, 예,
근데 유럽은 유로하고 달러는 이자율에 굉장히 민감해요.
예,
그래서 유로가 전체적으로 선진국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자율에서 유로가 못 버틴다면 구태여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려면 아 유로 얘는 조금 덜한 것 같아요.
네,
유로가 이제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그쪽은.
음, 음,
달러 엔이 좀 내려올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옌이 강세가 될 것 같은데 사실 좀 겁나.
음, 음,
항상 뭐 달러 엔은 어떻게 할지 세상 일 잘 모르니까 volatile 하니까 지금 뭐 백오십에서 백사십육 점 얼마로 내려와도 뭐 내일 아침에 다시 백사십팔 돼도 하나도 안 이상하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좀 무시무시하잖아요.
네,
그게 조금 저는 세 가지 중에 고른다면 사실 옌 원이에요.
음,
옌 원은 왜 그러냐면 그냥 좀 단순하게 생각하는 건데 이 달러 엔이 저도 내려올 거는 같은데 만일에 달러 엔이 내려오잖아요.
음,
백오십이 백사십오가 되고 백사십이 돼요.
네,
그러면 원달러도 백삼십이 내려오겠죠.
그렇죠.
내려오는데 만일에 옌 내려가는 속도를 요거 원달러가 못 따라가면 못 따라가면 그러면 원엔이 숫자가 커지겠죠.
음. 그렇죠. 지금 뭐 구백오십오 원까지 갔었습니다. 백 엔당.
예, 예.
백 엔당 지금 구백칠십삼 원인가 그래요?
칠십오, 예, 칠십오, 뭐 칠십칠, 뭐 많이 며칠 사이에도 좀 오르긴 했는데 그게 결국 어떻게 오른 거냐면 달러 엔이 백사십구에서 백사십칠, 육까지 내려가는데 원달러가 많이 못 따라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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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많이 못 따라오니까 제가 보기에는 만일에 달러 엔이 내려가잖아요.
음,
백사십오, 백사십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 분명히 원화가 못 때려, 못 따라 내려갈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면 그동안 원화가 너무 강했거든.
네, 네,
못 따라 내려갈 것 같으니까 이거는 분명히 원엔에서 제 생각대로 옌원을 사면 벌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yen buy won sell을 하는 거죠.
극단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옛날 자리였던 백오십 원이 백 엔까지 떨어지면 약 삼십 퍼센트가 빠지, 삼십삼 퍼센트가 빠지는 건데 원화가 지금 천삼백 원에서 삼십삼 퍼센트가 빠지면은 얼마야?
네.
삼천, 아, 삼백구십 원이 빠져야 되는 거니까 구백 원이 돼야 되는 거니까.
구백 원 되죠. 그러니까 좀 어렵죠. 예.
네, 네.
그래서 내, 저는 내려오는 경우에는 거의 옌원에서 제가 맞힐 것 같아요.
네.
문제는 오르는 경우예요. 저는 항상 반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러면 달러엔이 다시 올라. 그래서 다시 백사십팔, 백오십, 백오십이 하고 이제 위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음. 음.
또 뭐 무슨 일이 벌어졌든 간에.
네. 네.
그리고 올라가면 그러면 이제 원달러가 이것 이 경우에는 이제 올라갈 때 얘가 충분히 올라가야 제가 버는 거거든요.
네.
더 많이 올라져야 이제, 이제 충분히 약세가 돼야 버는 건데 그거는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예, 네, 네. 그렇죠. 어, 있어 보여요.
보이고 있어 보이고 뭐 그 정도 되면 이제 다시 다시 뭔가 crisis가 또 오는 쪽으로 가니까 이번에는 한국은행이 못 버틸 수도 있고 그리고 최소한 올라갈 때는 따라가지 않겠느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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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번에는 좀 따라가지 않겠느냐.
음.
한국은행이 인지는 잘 못 버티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사실은 제가 yen buy won sell을 해놓고 달러 엔이 내려가면 거의 벌 것 같아요.
나. 음.
올라가는 경우에는 사실 본전만 해주면 확률의 반은 본전을 하고 한쪽은 내가 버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야, 너 그렇게 트레이딩 할 거면 그냥 달러 엔 팔면 되지.
음. 네. 음. 음.
왜 그렇게 골 때리게 해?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뭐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음, 음.
달러 엔이 반반이라고 내가 생각하고 있다면.
네.
그러니까 어, 달러 엔이 내릴 가능성이 한 오십오 퍼센트, 오를 가능성이 한 사십오 퍼센트.
음. 음.
내가 저는 솔직히 그, 그 정도 믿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 내가 그거 믿는 것보다 더 믿고 있는 거는 달러 엔이 내려올 때 원달러는 분명히 못 쫓아갈 것 같아요. 이거는 저는 아주 굉장히 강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어, 최근에 그 사실 누적적으로 보면은 팔백오십 원까지 가는 과정에서 엔화 약세보다 원화는 덜 약세였으니까.
예, 그리고 예전하고 비교해보면 이천이십이 년 가을에 뭐 나스닥, 뭐 에스앤피 다 작살나고 달러가 킹달러 돼서 백십사 점 오까지 갔을 때 그때 원달러가 천사백사십오 원이었어요.
네. 네. 네.
그때 달러엔이 백오십이었어요.
네.
지금 아직도 백오십이에요.
네.
그리고 백십사였던 게 지금 백삼 됐잖아요. 그러면 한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움직였어요.
네. 음.
원달러는 그거보다 더 많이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원달러가 상당히 강했어요.
네. 아, 네.
그, 예.
작년, 작년, 아, 올해 전 세계 통화 중에 아주 강한 통화 중에 하나였죠.
예. 지난 한 달 동안 아시아에서 제일 강했대요.
네.
뭐 갑자기 육십 원이 빠졌으니까.
음.
그러니까 결국은 원달러가 이렇게 강한 이유가 한국이 좋아서 강했으면 좋은데 그런 거라기보다는 우리 한국은행 형님들이 잘 막아왔어요.
네. 음.
그건 사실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우리나라 원달러가 올라가서 수출에 도움이 되고 그런 것보다 그냥 물가만 올라가니까 원달러를 이자율 차이가 많이 났잖아요.
음. 네.
그동안 미국하고.
네. 네. 네.
그럴 때 원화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자본 유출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많이 막고, 그리고 사실 저는 이자율을 우리나라 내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음. 저, 아, 경기가 별로 안 좋으니까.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자율을 낮춰야 되는데 이자율 낮추면 미국하고 이자율 차이가 더 벌어지니까 외화 유출 때문에 겁이 나니까
음. 네.
음.
환율을 막아야 돼.
네.
환율만 막으면 내가 좀 여유가 생겨.
음.
환율을 못 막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해. 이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천삼백오십 원에서 계속 개입 흔적이 보였죠?
어, 뭐 천삼백 원부터는 뭐 그냥 거의 매일 나왔다고 보면 돼요, 사실은.
네. 네. 어, 그렇습니까?
예.
네.
그러니까 레벨을 보고 한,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하고 엔디에프에서도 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efficient하게 잘 했어요.
음. 어, 예.
사실 한국은행의 능력도 있고 어, 의지도 있었거든요.
음. 네네.
능력이라는 건 딴 게 아니고 외환보유고고, 의지는 야, 환율부터 막아야 돼.
음. 네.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뭐 제가 뭐 확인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막아왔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어. 네. 이게 확인 안 되는 게 영리하게 한 거죠. 그죠? 예, 좀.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crisis가 올 때 또 같은 판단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놔두면 천사백 원, 천사백오십 원 가는 게 사실 흐름상은 맞았거든요.
음, 음.
그랬는데 막아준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시 올라가면 아, 이번에 못 막을지도 몰라.
음.
만일에 못 막는다는 내 말이 맞으면 yen buy won sell한 게 올라가도 맞게 되고요.
네네.
근데 그쪽은 제가 별 자신은 없어요.
음.
근데 아래쪽은 확실히 옌이 내려가도 그동안 막아놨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밀어내리진 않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위에 오르는 거 어, 쳐내고 방안은 하지만.
그렇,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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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밀어내리진 않기 때문에 못 따라간다고 보면 그냥 제가 트레이딩 아이, 아이디어로는 어, yen buy won sell을 지금 팔백 한, 지금 거의 팔백칠십, 뭐 칠 원, 팔 원 이렇게 됐거든요.
음. 네. 음. 음.
아직도 싸 보이거든요.
네네네.
여기서 사면은 한 구백오십 원이나 뭐 운 좋으면 천 원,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내에 한번 가지 않을까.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쪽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예, 저번 주부터는 조금씩 베팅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 하나 이제 지난번에 그 저희 연합인포 대담에서 제가 정말 인상적으로 들었던 게 결국은 엔캐리 자금들이 에, 엔화가 강세 조짐을 보이면 못 견디고 다시 귀환을 하게 될 것이다 말씀드렸는데, 하나 궁금한 게 엔캐리 자금의 규모도 궁금하고 꽤 클 거라는 상상만 하고 있고, 그다음에 도대체 어디로 가서 어디에서부터 돈이 엔화로 넘어오면 미-, 일본으로 다시 귀환을 하면 아 이거 큰 놈이 이거 넘어오는 거네 이런 상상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예. 네. 근데 yen carry 자금의 규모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단만 얘기하면 잘 모른답니다.
예, 예, 그러겠죠.
왜냐하면 너- 워낙 오래전부터 해가지고 아주 오래전부터 yen 이자율이 낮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워낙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자금의 규모는 모르는데 또 규모를 들어봐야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네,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삼백 trillion 유에스 달러 뭐 이런 거 들으면 뭐 이게 뭐 얼마인지 알 수도 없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굉장히 많다.
음,
아직도 일본이 세계 삼 위 경제국이거든요.
네, 네.
미국, 중국 다음에 일본이거든요.
예.
최근에 독일하고 순서를 바꿨다고는 하지만 그러니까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옌화가 국제화가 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옌을 부채를 만들어서 어떤 자산을 갖고 있느냐?
음,
그냥 단순하게 유에스 Treasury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온 세계에 뿌려져 있는 거죠.
네. 음. 심지어 버핏은 일본 엔을 차입을 해가지고 일본 주식을 샀어요.
네.
<laughs> 최근에.
그러면 그건 yen, yen carry trade하고 조금 다르지만, 그렇죠.
예, 그건 좀 다르죠. 네.
환율도 안 하고 옌을 싸게 사고 한 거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부산 지하철, 그것도 yen 차관을 해서 한 거잖아요.
네. 네.
그거 yen carry trade죠.
어. 네네.
yen 차관을 해서 yen 부채를 만들면 그게 다 yen carry trade예요.
예, 캐리죠. 네.
그래서 일본에서 쓰면 좀 헷갈리지만 그걸 해외로 나가면 다 yen carry거든요.
음. 그렇죠.
결국은 언젠가 balance sheet 상에 지금은 뭐 환전이 하나도 안 돼 있지만 부산 지하철을 보면 지금은 아마 다 상환했을지 모르겠는데 부산 지하철, 뭐 우리 지하철 어셋으로 잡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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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나의 이익은 그 지하철비, 톨비 매일매일 원화로 들어오고 반대쪽은 엔화 표시 부채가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사실은 뭐, 어, 일본의 최근, 아, 최근은 아주 극 최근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최근에 뭐 무역 수지가 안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경상은 상당히 괜찮았다는 건 결국은 엔캐리에서 가지고 오는 이자 수익이다라고 보니까 그 무역은 안 좋은데 경상이 좋아.
그렇죠. 그렇죠.
뭐 그게 얼만큼이나 엔캐리가 많이 나갔느냐.
그렇죠. 그러니까 yen carry가 무서운 것 중에 하나는 누군가 사가지고 뭐 이렇게 mark to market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mark to market을 안 하는 것도 많아요.
예. 음. 직접 투자 우리 그 부산 지하철처럼.
예, 예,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translation, 뭐 gain and loss 이런 식으로 하는 거가 있으면 그 피앤엘 라인에 가는 게 아니고 accounting 잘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피앤엘 라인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 밑 라인으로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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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본 조정으로 가기 때문에 그건 조금 다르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옌이 어, 강해지면 어, 강해지면 손해가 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일 년, 이 년은 버텨도 돼. 아, 그동안 약세 많이 가서 많이 벌었잖아.
음. 그렇죠.
그런데 그게 한 일 년쯤 가잖아요.
음, 음,
그럼 누군가 얘기한다고요. 야, 이거 놔둬도 되겠어?
음,
자꾸 자본 조정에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좀 줄이는 게 어때?
네, 음,
그래서 약간 줄인다 이거예요.
네,
그게 이제 시장에 다 들어오게 되는 거고 그게 사실 만만치가 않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동안 어, 일본이 신, 지난 십 년 동안 이자율이 낮게 하고 니케이가 네 배가 되고 외환 옌이 약세가 되고 경기가 좀 살아나고 이런 와중에 저는 yen carry trade가 알게 모르게 많이 늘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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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 지금 말씀하신 저- 것처럼 billion이 아니고 trillion 정도만 되면 달러 기준 trillion이면 일부만 들어와도 엄청난 파괴력이 있죠.
예. 예. 어, 그럼요. 그러니까 보통 일 퍼센트만 unwind 돼도 시장이 뭐 많이 움직인다고 믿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yen carry trade, 안전자산 이런 관련돼서 뭐 이게 당연한 얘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 음, 음,
언제든지 있었던 얘기를 갑자기 오늘 하는 건데, 그렇지만 왜 이 시점에 그런 얘기를 하냐면 아까 그, 그 얘기요.
음, 네,
Turning around 한 게 한 개가 있어요.
네, 음,
이자율. 이자율이 turning around 했고, 그 다음에 일본이 금년부터는
예,
외국 자본도 자꾸 들어가잖아요.
아, 최근에 그 체크를 해보면 제가 이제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네.
그게 체크되는데 일본의 직접 투자, 그 일본 주식 투자 자금들이 외부에서 좀 많이 들어가요.
예. 예.
네.
그리고 그, 그러니까 직접 거기에 들어가는 것도 있고 일본에 그냥 투자하는 것들 그런 거는 그냥 해외 직접 투자로 잡히니까 포트폴리오 투자가 아니고 주식 사는 게 아니고 주식을 사긴 샀는데 그 그쪽으로 들어오면 상장된 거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투자를 해버리면 그런 것도 안 잡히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참고로 한국의 하나도 일본에 다 호텔 짓습니다.
그렇죠. 그런 식으로 사실 일본에 돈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는 사실 거의 금년이에요.
예. 음, 네.
의미 있게 들어간 거는. 그러니까 금년에 벌써 일본에서 변화가 한, 큰 변화가 한 두 개 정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느낌에 아, 이게 진짜 예나 약세의 끝인가?
음,
예. 그리고 한 번 트렌드가 바뀌면 뭐 백오십이었던 게 백이십 뭐 이렇게도 갈 수 있어요.
네네.
한 번 트렌드가 바뀌면.
네.
근데 이게 트렌드가 혹시 바뀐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겁나는 거는 장기적으로 영원히 안 올 거에 베팅하는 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음, 네네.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원엔을 어 팔백육십에 샀는데 이게 팔백육십 원 다시는 안 오고 칠백이나 육백 가서 아, 앞으로 십 년 동안 있는 거예요. 그게 제일 무서운 건데 그럴 것 같지가 않은 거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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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이게 돌아서고 있는데. 그래서 사실 저는 최근에 뭐 제가 뭐 트레이딩 아이디어라는 게 그냥 뭐 자고 나서 일어나면 제가 팔랑귀라서 야, 이거 오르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 매일 하지만 뭐 최근 한 제가 한 일, 이 주 사이에 든 거는 엔화가 진짜 싸 보인다.
음, 음. 네.
예, 진짜 싸 보인다.
음, 음, 음.
그리고 사실은 뭐 우리나라 사람들도 아, 일본이 요즘 엄청 싸. 일본 여행 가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동남아 가는 거하고 비슷해요.
예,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옌이 계속해서 싸질 거면 이렇게 얘기하겠죠.
예. 음,
야, 내가 일본에 갈 일은 있는데 옌이 계속 싸질 거니까 내가 육 개월이나 일 년 있다 갈 거야. 그때 가면 더 싸질 테니까.
음, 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야, 지금이 싸니까 빨리 갔다 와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 말은 마음속에 뭐예요? 아, 엔화가 여기서 돌았을 것 같아. 이 말이잖아요.
음, 네네.
그런데 환율은 사실 사람들이 느끼는 게 좀 맞아요.
네.
어, 나는 홍콩에 가니까 모든 게 싸.
음,
그러면 홍콩 달러가 좀 오버돼 있는 거죠. 아, 일본에 갔더니 뭐든지 싸.
맞아요. 음,
그러면 아, 야, 일본 엔화가 너무 싼가 보네 지금. 그게 사실 어느 정도 맞거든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제가 알던 이제 외환하시는 아주 대가 분들은 예전에 보면 출장 갔다 오면 야, 너 거기 가니까 싸, 싸, 쌌어?
음, 네.
뭐 인, 인도 가보니까 뭐든지 싸 보여?
음, 음, 네.
아, 안 싸요. 생각보다 비싸요. 그러면 어, 그래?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아, 저분이 뭐 하시나 했는데 그분은 느낌이 항상 외환은 사실은 외화는 모든 사람이 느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느끼는 건데 지금 일본 엔화에 대해서 야 앞으로 더 빠질 것 같으니까 내년에 여행 가야 돼 이런 사람보다는 야 지금 쌀 때 갔다 오자는 사람이 더 많잖아요.
네.
그게 이제 결국은 기업도 사람이 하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내가 씨이오인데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아 일본이 좀 싸니까 일본에 여행 갔다 와야지.
음. 네.
그런데 엔화 부채가 있어요.
음.
야 이거 엔화 이거 부채 이렇게 많아도 돼?
음.
하고 씨이오가 한마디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씨에프오가 어씨 저 사람 또 왜 저래? 야 좀 줄이는 게 낫겠다.
음.
걔 늘렸다가 진짜 이거 강세되면 또 세상 일은 사실 나비 효과라 그러나요?
네. 네. 네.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얘기 좋아하는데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돼요.
음. 음.
착한 일을 많이 하면 누가 나를 은근히 도와주고 내가 못된 일을 많이 하면 그 사람이 나한테 꽁하게 생각하고 있다 나한테 모르게 나한테 해코지를 한 거예요.
음. 네.
그런데 나는 일이 잘못되는 거예요.
음.
내가 잘못된 이유를 모르죠. 그 사람이 뒤에서 해코지 한지를 모르니까.
음. 네네.
그런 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느끼면 그렇게 좀 가더라고요. 제가 아전인수로 제가 진짜 요만큼 진짜 몇 푼 사놓고 내가 좋은 쪽으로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어, 지금은 하여간 엔화가 싸 보이긴 합니다.
음, 음. 음. 음.
예.
네, 네. 아, 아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은 일본 빨리 가야 되겠는걸?
<laughs>
<laughs> 오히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것 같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그 어떤 포지션에 있는 사람보다 원화 포지션에 있는 사람이 엔화 투지, 투자하기에 되게 좋은 입장이다.
네, 예.
아, 네.
네, 그렇게 그렇게 설명하시니까 딱이네요. 예, 저는 yen buy won sell만 해야 된다고 트레이더 입장에서만 생각하는데 그게 맞습니다.
네. 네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에다 뭔가 투자하면 그게 바로 yen buy won sell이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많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도움 많이 됐습니다.
아이, 별 말씀을요.
일단 뭐 최소한 여행 갈 비용은 한번 좀 챙겨놔야 되지 않을까 <laughs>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laughs> 예.
아, 정말 흥미롭고 아주 재미난 시간이었어요.
아이, 별 말씀을요.
어, 너무 귀한 시간. 어떠셨어요? 여기 처음 와.
어, 너무 좋습니다. 뭐, 예, 아주 좋고요.
네.
또 뭐, 항상 편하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또 뵙게 됐으니까 또 자주 뵙죠.
네. <laughs> 네. 네네네. 아, 이렇게 나와주셔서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은 전 리먼브라더스 한국 대표셨던 우리 김준송 대표님 모시고, 어, 현재 엔화 투자할 때인가, 그리고 트레이더로서 어떤 덕목을 가진 것이 어, 정말 필수적이고 중요한가에 대한 아주 귀중한 얘기 들어보았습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김준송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함께해 주신 시청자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